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의 영상은 이번에 패치로 카트바디가 하나 등장을 했는데요. 이천이십이 카트라이더 리그 시즌투 우승팀 리브 샌드박스 패키지가 하나 또 등장을 했습니다. 상점에 만 천구백 원에 등장을 했는데요. 제가 이걸 오늘 한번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카트바디를, 아, 이 패키지를 구매를 하면은 카트바디, 그리고 캐릭터, 그리고 리그 엠블럼 풍선, 전자파 밴드, 그리고 오, 엠블럼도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엠블럼은 여기 안 나와 있네요. 일단 구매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구입 확정을 누르면 딱 엠블럼이 나오겠지? 그치? 역시 이럴 줄 알았어. 자, 엠블럼까지 얻었습니다. 자, 일단 카트바디 있고 캐릭터 있고, 뭐 풍선보다는 이렇게 일단 캐릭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뭐 이따가 좀 보는 걸로 하고요. 그리고 엠블럼 같은 경우에는 좀, 오, 근데 엠블럼 꽤 이쁘게 생겼는데? 자, 그리고 카트바디 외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트바디 외관 자체는 되게 이쁜 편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카트바디 외관. 오, 그리고 앞에 리브 샌드박스가 붙어있네요. 자, 그리고 이 카트바디 엠버 코팅 한번 입혀보겠습니다. 이쁘네. 라이트 코팅, 밤하늘 코팅, 뭐 요렇게. 자, 그리고 이 카트바디 기본적인 성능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감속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근데 캐릭터도 은근히 이쁘게 생겼다. 와, 자, 그리고 카트라이더 이거 다 바뀌었네. 백이십육, 백이십구, 백이십팔, 백이십육, 백이십오, 백이십팔. 감속은 백이십 중후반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. 매우 준수한 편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안정성과 접지력 볼게요. 그리고 이 카트바디의 exceed 타입을 궁금해 하실 텐데 이 카트바디는 S타입입니다. 내가 뭔가 안정성과 접지력이 불안할 수도 있다는 생각을 좀 한다? 아닌가? 괜찮은가? 뭐 일단, 일단은 괜찮아요? 아, 근데 조금 뭔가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좀 불안한 것도 있어.
오케이. 자, 이제 정밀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
가자 이
가보자. 오, 안정성 괜찮아요. 잠깐만, 그럼 접지력에서 조금 흔들릴 수도 있다는 건데. 그리고 이게 앞에가 조금 길긴 하다. 카트바디 감 자체도 나쁘지는 않은 편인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번에는 접지력인데, 아, 나 왜 솔직히 접지력을 아직 안 봤는데도 불구하고 왜 불안하지? 가보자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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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불안해하면 안 돼. 원래 불, 불안해하면 좋지 않아. 결과가 항상 좋지 않아. 과연? 어, 어, 조금씩 흔들리는 건 있는데, 어, 조금씩 흔들려요. 흔들리긴 한데 접지력은 괜찮다. 준수한 편이다. 어, 안정성하고 접지력은 둘 다 준수한 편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케이. 자, 이러면은 이제 최고 속도를 좀 봐야겠죠? 자, 이 카트바디 최고 속도 한번 보겠습니다. 익시드를 안 쓴 최고 속도입니다. 어, 익시드를 쓰지 않은 최고 속도는 이백구십삼입니다. 그리고 익시드를 볼 건데 S타입이라서 빨리 넘어갈 거예요.
가자 이
자, 가보자. 지나갔어요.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. 자, 공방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. 뭐야, 여기 왼쪽 분도 사신 것 같은데? 나랑 캐릭터가 같아. 근데 카트바디는 스펙터네. 음... 어, 카트바디는 손절하셨다 이건가? 캐릭터는 낄만하지만 카트바디는 아니라 이 말인가? 음. 자, 일단 이 카트바디는 아무래도 성능적인 면보다는 그래도 팬분들이 정말 그냥 좋아할 만한 카트바디인 거일 수도 있어요. 왜냐면 레, 이게 좀 레어급 카트바디랑 비슷하거든요. 아무래도 뭐 일 대장 카트바디다 라고 보기에는 조금 아쉬운 면이 있죠. 그래서 이제 좀 다른 좋은 카트바디들이랑 비교를 하게 되면 좀 밀릴 거예요.
오, 힘들어 힘들어. 그래도 이제 샌드박스 팬분들은 사실 것 같은데 꽤? 뭐 캐릭터 있지, 카트바디 있지, 풍선 주지, 엠블럼 주지. 크, 구성품이 되게 알짜배기야. 근데 가격이 만 천구백 원. 원래 일반 카트바디의 구성품을 이렇게 놓지? 진짜 못해도 만 구천 원 넘는다 이거는.
가자 이.
오야, 근데 오늘 리뷰맵은 다 메이플 맵이네? 어, 방금 전에 헤네시스 리스한 거. 이게 공방에서 돌리다 보니까. 자, 달려볼게요. 근데 이게 앞에가 조금 길거든? 내가 볼 때는? 어, 짧은 편은 아니란 말이야. 이거 감안하고 라인 파고 있거든 내가. 좀 인코스를 내가 참 잘 안 파고 있어. 박을까봐. 어, 이게 바퀴 되게 좋거든 내가 볼 때는. 조심. 어, 내가 달릴 때 조금만 조심한다면은 되게 타, 타긴 좋아요. 내가 볼 때는 이건 좀 소장용 카트바디지 막 이걸 사서 엄청 막 이걸로 뭘 할 것 같지는 않아. 오, 조심. 살짝 이제 엄청나게 좋은 성능보다는 이 카트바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느 정도의 소장용의 가치를 갖고 있는 그런 이제 샌드박스 카트바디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영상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본 리브 샌드박스 V one W 포입니다. 어, 이 카트바디도 이제 만 천구백 원에 등장한 카트바디, 그리고 이뿐만이 아닌 뭐 캐릭터 풍선들도 정말 많고요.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고 싶다면 구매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캐릭터 emotion 좀 보여드릴게요. 아까 전에 보여드린다 그랬죠? 전체적으로 되게 귀여운 그런 디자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